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청주동물원에서 수의사로 일하고 있는 김정호고요. 제가 사실 수의학을 전공한 수의사로서 동물들의 위절개나 기관절개 같은 걸 이야기하면 <laughs> 재미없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동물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코끼리 없는 동물원이기도 하고요. 아마 들어보시면은 왜 그런 제목을 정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동물원은 <laughs> 다 똑같은 운영 주체가 있지는 않습니다. 서울대공원 여기 과천에 있는, 그리고 대도시 도시 이름이 붙은 동물원들은 사실 거의 다 이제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동물원이고요. 그리고 어린이대공원은 이제 공단, 그리고 민간에는 이제 에버랜드 기업에서도 하고, 사실은 전국 120개 동물원 중에 100개가 개인 동물원이에요. 좀 전에 소개해 주셨던 바람이도 그 개인 동물원에 있었던 친구고요. 사실 청주 동물원은 굉장히 작은 동물원이에요. 팀 단위의 동물원이에요. 과 단위도 아니고. 근데 작은 조직이라 담당자와 저와 얘기하면은 그냥 다음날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질량 곱하기 속도, 에너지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산에 위치하고 있어요. 의도한 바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산에 위치해 있고 관람객들이 굉장히 불편하십니다. 유모차를 탄 아기가 엄마한테 미안할 정도로 굉장히 <laughs> 경사도가 높은데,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산에 우리나라 토종 야생동물들은 산에 살지 않습니까? 그 산에 사는 동물을 만나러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들은 왜 동물원에 오지 않는가? 동물원의 타겟층은 사실 거의 영유아입니다. 예, 아직 인식이 없는 영유아고. 예, 그러나 이제 사실 동물원이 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 이상 동물을 제일 처음 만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청소년들은 사실 약간 자극이 없어요. 아, 이 화면이 여기 있구나. 예. 그리고 성인들은 좀 왠지 마음이 불편해요. 동물들이 이제 갇혀 지낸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이제 동물원 불매 운동도 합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그리고 동물원 댓글들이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한 90% 이상이 거의 동물원 없어져라, 뭐 야생에 풀어줘라, 뭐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방향성을 좀 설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4가지 R, 한 가지 E에서 뭐 나름 다시 동물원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구조 영구장애 개체들이 있어요. 야생동물 구조센터가 전국에 한 17개 정도가 있는데 나갈 애들은 잘 나가요. 근데 영구장애가 있어서 못 나가는 애들은 나가서 고통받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인도적 안락사도 시킵니다. 그런 동물들을 데려오거나 실내 동물원에서 이제 보호가 안 되는 동물들을 데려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데려왔는데 이제 뭐 골방에 가둬놓으면 안 되겠죠. 환경도 개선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저 같은 수의사는 육체적 건강, 저희는 복지사라고 부릅니다. 사육사를. 그 복지사분들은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나갈 수 있는 야생동물들은 방사 훈련을 통해서 내보냅니다. 그리고 토종동물 위주로 저희가 보호하기 때문에 외국 동물들은 자연 감소시켜요. 그래서 동물 관리에 대한 에너지가 좀 감소됩니다. 그리고 먹지로 동물들 막 훈련시켜서, 막 곰 자전거 타고 이런 거 막 동물 어떻게 보면 밥 굶겨가지고 동물 먹이 체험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동물들을 관리하는 모습을 그냥 공개하면은 그것 또한 재밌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교육의 재료로 쓰입니다. 이제 구조 보실까요? 예, 그 녹색연합과 연이 닿았던, 2018년, 우리 바니 다리 곰이들인데, 곰이는 전주동물원을 갔고 나머지 세 친구는 청주동물원에 왔습니다. 이 친구가 오면서 저희도 사실 변하기 시작해요. 저희가 곰을 구한 것 같지만 곰이 저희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이제 7월 5일 날, 바람이 갈비사자로 불리웠었죠. 그러니까 먹이 체험을 했었던 사자예요. 그러니까 먹이를 많이 팔려고 하면은 굶을 수밖에 없어요. 밥을 안 줘요, 주말에는. 그래서 새로운 삶을, 더 나은 삶을 바란다라고 해서 이제 바람이로 이름을 적고요. 뭐 여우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친구들이 있습니다. 뭐 군밤이, 예산에서 왔죠. 충남 예산동물구조센터. 그리고 부리가 휘어져서 아사 직전에 발견된 독수리도 있고, 뭐 참매 메르시도 있고 여러 동물들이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 못한 동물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곰 농장에 가서 의료 봉사도 이제 녹색연합이랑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멧돼지 그 동물원에 전화가 꽤 오세요. 그 농사 짓는 분들이 호랑이 똥을 달라고요.
예, 호랑이 똥을 뿌려놓으면은 왠지 멧돼지가 안 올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다른 연구기관에서 안 된다고 발표도 했는데 계속 전화가 오세요. 그래서 직접 저희가 해봤어요. 뿌린 다음 날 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돌아다니면서 좀 알았던 사실이 멧돼지가 감자 좋아할까요? 잘 먹을까요? 감자 안 먹어요. 예, 고구마 좋아하는데 감자는 안 먹더라고요. 좀 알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멧돼지가 출몰하기 쉬운 산에 가까운 곳에 감자를 심고 뭐 그런 안 먹는 작물들은 좀 심으면은 좀 덜 피해 입고 멧돼지도 뭐 덜 죽지 않을까. 놀라운 것은 멧돼지로 박사학위 받은 분이 아마 국내에 한 분밖에 안 계실 거예요. 우리는 너무 멧돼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총만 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그 위치 추적해서 행동 연구 하신다는 교수님을 위해서 이제 마취를 하는 모습이에요. 예, 사실 동물원이 옛날엔 저희 이랬습니다. 뭐 바람이 있었던 곳과 그렇게 다르지 않았어요. 똥 치우기 쉬운 곰사였죠. 그래서 호수 물 뿌리면은 1분 만에 청소가 됩니다. 그리고 산에 위치해서 전국에서 가장 좁은 호랑이사. 여우는 맨날 잠만 자요. 시멘트 바닥. 그래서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수달은 저도 1년에 한 2번 봐요. 그러니까 저런 공중목욕탕, 욕탕 같은 데 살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거기를 이제 무서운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잖아요. 나올 리가 없어요. 예, 지금은 이제 이렇게 변했습니다. 예, 좀 긍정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뭐 앉아서 뭐 과일도 먹고요.
사람처럼 앉아 있어, 쟤.
예, 그리고 호랑이 마취해서 이제 첫날 개선한 동물 호랑이사에 데려다 놓은 모습이에요. 자기도 좀 어리둥절한 거예요. 그죠? 깜짝깜짝 놀래고. 그리고 여우들은 예, 할 일이 생겼어요. 그리고 예, 아침이면은 자기가 판 굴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수달은 사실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우리가 수건에 손 말리듯이 풀에다가 물 닦아줘야 돼요. 그래야 곰팡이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축축하고 서늘하면은 곰팡이가 생겨서 엄청 가렵습니다. 그래서 막 자기 자해도 하고 그래요.
예, 저는 이제 외과나 마취를 담당하고 있고요. 뭐 다른 수의사 두 분이 내과나 영상, 뭐 CT나 초음파를 하시고, 저희가 못하는 부분은 이제 치과 선생님도 오시고, 뭐 안과 재활 선생님들. 그러니까 수의대 다닐 때 웬만한 수의대생들은 이제 야생동물 수의사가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도와달라고 하면 굉장히 잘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간단한 어떤 채혈 같은 거는 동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요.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이제.
재밌나요? 네, 이렇게 지금 칙칙 뿌려주는 게 우리 곰돌이 푸 뭐 좋아하죠?
천천히 주세요.
꿀 좋아하죠? 네, 꿀물 주는 동안에 피를 뽑습니다. 그래서 저걸로 이제 건강검진 하고 있고요. 수달이요. 이렇게 예, 봉에 코를 대면은 미꾸라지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상자에 들어가면은 미꾸라지를 안쪽에 줍니다. 저희가 만약에 수달이 다쳤을 때 과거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포획망으로 수달을 잡으러 다녔어요. 그러니까 한번 당하고 나면은 절대로 사람이 나타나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건 관람객도 마찬가지거든요. 관람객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한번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있으면은. 근데 이거는 이제 수달이 들어갔을 때 문을 닫고요. 랩으로 칭칭 감아요. 그래서 공기가 안 통하게 한 다음에 마취가스를 흘려 보내면 잠이 들죠. 그때 진료를 하고 다시 데려다 놓으면은 수달한테는 아무 일도 없었던 일. 예. 그러니까 사람이 나타나면은 그냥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관람객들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을 위한 것이지만 동물과 사람이 모두 다 좋은 것들을 저희는 계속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폐 소방 호스로 원숭이 이렇게 과일 따먹게도 해주고요. 곰 해먹, 그리고 바람이나 뭐 호랑이들이 물어 뜯고 씹고 이런 것들, 장난감들을 만들어줘요. 시민과 함께. 예전에는 이제 동물, 제가 사실 팀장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없앤 게 저 사랑새 모의 체험이거든요. 저 사랑새가 무서운 큰 사람한테 오는 이유는 결국에는 배고픔이거든요. 그래서 체험 전에는 사실은 많이 굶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한 과거가 있고요. 지금은 안 하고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2019년에 구조된 독수리를 재활해서 방사를 했습니다. 등에는 태양으로 작동되는 GPS 위치 추적기를 달았고요. 1월 달에 내보냈는데 충남 지역을 돌다가 3월 초가 되자 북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3월 8일 날 휴전선을 넘었고요. 평양, 그다음에 내몽골에 들어갔다가 잠깐 위치 신호가 끊어집니다. 하루에 12번 들어왔던. 그리고 몽골 들어가면서 다시 신호가 살아나는데 이거를 이제 3년 동안 추적을 했습니다. 몽골과 청주를 왔다 갔다 하는 독수리를 추적을 했는데 꼭 뭐 만져봐야 되나요? 호모사피엔스는 이렇게 하루에 12번 들어오는 좌표로도 평양 하늘을 날아볼 수 있는 상상력이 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